그 다음에 손을 올리면서 이렇게 쫙 펴보세요. 느낌 나요?
네.
아까보다 조금 펴진 느낌 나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재희라고 하고요.
이재희님.
네, 그리고 저는 2014년도에 교통사고 나가지고요.
교통사고.
네, 제가 오토바이에 몰아가지고 뒤에서 차가 새벽에 치고 도망갔어요.
뺑소니요?
네, 아직도 못 잡았어요. 그래서 교통사고 영향으로 오른쪽이 편마비더라고요.
오른쪽 편마비라 지금 말씀이 조금 힘드신 거죠? 아직 조금.
네, 말하는 것도 조금 영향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인지장애는 판정 못 받았지만 인지 부분에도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어릴 때 한 10살 때부터 컴퓨터 해가지고 홈페이지 만들고 막
능력이 좋으셨구나. 컴퓨터 능력이.
디자인하고 엑셀하고 막 해가지고, 그래서 컴퓨터로 홈페이지 만들고 막 돈도 벌고, 그러니까 웬만한 일을 할 수가 없으니까 취업했다가 잘리고 평가 못하고 일 못한다고 잘리고 이러다가 아버지가 안 계셔가지고 아버지가 제 사고 1년 전에 돌아가셨어요.
아, 돌아가셨구나.
똑같이 교통사고로 외할머니께서. 그래서 저희 집안 걱정해서 저한테 오셨어요. 병원에 있을 때도 같이 있었어요. 그래서 병원 퇴원하고서 지금도 계속 같이 있고 계신데, 그 사고 난 건 아예 기억도 안 나고,
그 이후에
근데 밥 먹을 시간 돼가지고 밥 먹으니까 갑자기 오른손 쑤셔 들렸는데 오른손이 불편하길래, 그래서 그때 딱 느꼈어요.
갑자기.
그때 처음으로 아, 내가 이래서 병원에 있는 거구나.
그러면 이제 할머니를 위해서라도 좀 많이 열심히 하셔야겠네요.
네.
그쵸?
네.
네. 손을 좀 볼 건데요. 주먹을 잡았다가 피고, 이제 좀 얘가 꺾이죠, 엄지손가락이. 그쵸?
네.
그 다음에 이제 엄지손가락을 돌릴 건데, 이렇게 좀 안 되죠, 이게 뚝뚝 꺾이죠.
네.
그래서 그 다음에 손을 올리면서 이렇게 쫙 펴보세요. 다시 한 번 더. 이게 지금 이렇게 되거든요. 구부러지거든요.
네, 그쵸.
그쵸? 손목이 힘이 받쳐지지 못하면서 지금 이게 좀 펴지는 게 좀 힘든가요, 여기서?
네.
이게 좀 안 되죠. 이제 방금 전에 얘기했던 거 치려면 이렇게 안정감 있고 좀 이렇게 펴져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뭐 이런 느낌이에요.
그쵸. 네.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누를 수가 없어요. 좀 손목의 안정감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서 이렇게 좀 유지가 되면서 이렇게 펴지는 게 중요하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그게 안 돼요. 그래서 그거를 좀 스트레칭 하는 거를 좀 확인해야 되는데, 세어볼게요. 쭉. 그래서 어깨가 지금 좀 앞으로 많이 말려 있어요. 이게 이렇게 되면은 긴장돼요, 손이. 그래서 천천히 눌러볼게요. 땡기나요? 어때요?
당겨요.
자, 혼자 하는 거 우선 알려드릴게요. 본인이 허리 세운 상태에서 그대로 누르는 거거든요. 손을 본인이 쭉 피면서 바닥까지 눌러보세요. 이쪽으로 따라오세요. 그렇지. 누른 상태에서 쭉 해서 엄지랑 검지를 이렇게 벌리면서 누르면 좋거든요. 그래서 한번 눌러보실게요. 지그시 눌러서 버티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이쪽에 눌러야 돼요. 여기 느낌 나죠?
아, 예.
네, 거기에 눌러서 그 다음에 이제 자세는 이렇게 가슴, 그렇지. 좀 더 얘가 이렇게 넘어가면 좋아. 그렇지. 늘어난 느낌 나시나요?
예.
지금 혼자 하는 거 최대한 알려드리려고, 나이가 젊으니까 지금 혼자서도 재활 연습하셔야 되잖아요.
예.
지금 엄지가 지금 기능이 중요한데 엄지손가락을 요 관절 있잖아요.
네.
여기를 누르고, 만약에 혼자 하기 힘들면 이 손으로 엄지가 이렇게 돼야, 이게 지금 이렇게 쭉 돼야 엄지손가락이 기능이 많이 일어나거든요.
어. 그러면 이제 펜도 잘 밟겠네요.
그쵸? 예, 제가 그래서 오늘은 이제 체크도 해드리지만 혼자 하는 거를 좀 알려드리려고 지금 하는 거라, 이 상태 잡아서 허리를 좀 더 펴주면 돼요.
네.
쭉. 좋았어요. 늘어나나요? 어때요?
늘어나요.
예. 요 자세 어렵나요 지금?
아니요.
괜찮아요?
네.
그래서 손 여기 끝에를 누르고 엄지 다 됐으면 내려놓고, 그 다음에 얘네들도 중요하거든요.
네.
얘가 쭉 이렇게
그럼 많이 늘려야겠는데?
거기에 눌려서 다시 한번 소리를 쭉, 얘 둘이 좀 많이 쓰기 때문에 얘들을 집중적으로 좀 해주면 도움 돼요. 그래서 엄지가 지금 또 뜨거든요.
네. 네.
얘가 또 구부러지면 얘를 번갈아 가면서, 이해하시죠?
네.
이거를 잡아놓고 쭉. 이번에는 이렇게 반대로 돌릴 거예요.
네. 네.
한번 눌러보실까요? 쭉. 그렇지. 어때요? 좀 늘어나는 느낌 나시나요?
네.
그래서 이제 어깨를 밀면 안 되고 이렇게 허리를 뒤로 당긴다는 느낌. 그렇지. 집에서 이렇게 좀 눌러놓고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하면은 이제 손이 좀 부들부들해지면 그때 좀 연습하면 좀 더 잘 돼요.
네. 네.
그래서 저 손 당겨 보시겠어요? 저 손 해서 그렇게 집에서 요거 손 잘 쓰고 싶으면 많이 늘려놔야 돼요.
네.
지금 이렇게.
네.
그래야 이제 기능적으로 할 수 있거든요.
네.
하고 다시 천천히 허리 펴고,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손 쭉 펴볼게요. 좀 어때요? 손가락 끝에 느낌 나요?
네.
아까보다 조금 펴진 느낌 나죠?
네.
그 다음에 손을 올리면서 이렇게 쫙 펴보세요. 느낌 나요?
네.
아까보다 조금 펴진 느낌 나죠?
네.
다시 쭉. 자, 운동은 방금 전처럼 손을 눌러서 스트레칭이 1번이에요.
예.
엄지손가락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제 손 글씨 쓰거나 이제 타자 치려면 엄지부터 우선 키워야 돼요.
네.
그 다음에 운동은 손목 올리면서 이렇게. 손목 올리면서 손가락 끝에 핀다는 느낌.
아,
지금 이렇게 되거든요. 이거를 이런 식으로 바꾼다는 느낌으로.
예.
다시 한번 아까부터
좀 늘어났어요.
느낌 났어요. 늘어난 느낌?
예.
이제 늘어나는 느낌이 나오면 잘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두 번, 세 번 체크하면서 본인이 뻣뻣하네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보고, 그러면 늘어났으면 다시 허리 펴고 다시 팔 당겨 가보실게요. 손목 올리면서 손가락 끝에 쭉. 그렇지. 이게 각도를 좀 더 하면 힘들 수 있어서 처음에는 작은 각도에서 이렇게 요 정도.
예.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예.
그래서 이제 타자 칠 때 막 이렇게 치는 사람 없잖아요. 컴퓨터.
그쵸.
요 정도만 올려도 칠 수 있거든요.
그쵸. 예.
그래서 이제 집에서 혼자 할 때는 이제 얘네들이 불안정하면은 더 구부러지거든요.
예.
여기다가 이제 베개나 뭐 쿠션 같은 거 팔꿈치에다 갖다 놓고 올리면 하면 돼요.
아, 예.
받쳐놓고 여기다가. 근데 얘가 허공에서 떠버리면은 더 안 될 수 있어요.
예.
요런 식.
예.
한번 해볼까요? 그렇지. 좀 어때? 손가락 엄지.
어, 확실히 펴졌네요. 아까 핀 거.
그렇죠.
예.
느낌 나죠? 펴지는 느낌.
예.
지금 중요한 거는 큰 동작이 아니에요.
예.
이게 속도를 빠르게 해버리면 더 구부러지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시간을 두고 슬로우 모션.
아,
그러면 이제 기능이 저 다 잘 나오면 좀 빠르게.
예. 예.
제가 우선은 단기 기억이 떨어진다 하셔서 지금 제가 설명해 드려도 좀 까먹을 수 있잖아요.
동영상 촬영해서 유튜브 올리니까 너무 좋아요.
예, 영상 보시고 하시면 내 거 영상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서 하시면 도움 되거든요.
너무 좋아요. 예, 그쵸.
항상 이 모양이 되게 한번 대보고 체크하는 거야, 본인 항상.
예.
손을 대보고 이렇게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요? 다시 손을 잡아 당겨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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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엄지, 검지를 최대한 살린다는 느낌으로.
예.
그러면은 펜도 잡겠죠.
예.
이렇게 펜도.
예.
그러면은 타자도 이렇게 좀. 그러면 요거를
그러면 중지하고 얘네, 중지하고 약지 이제 얘네 똑같아요?
요거들은, 예, 그치. 이거를 먼저 해놓고 얘네들 다 5개 한꺼번에 할 수는 없고 처음에는 요거부터 먼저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잘 되면 그 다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예. 그다음에 중지하고 이렇게 약지하고 얘네하고. 예.
그렇게 하면 도움이 되죠. 천천히. 그 다음에 엄지 쭉 편안하게. 그렇지.
편안하신가요?
예.
어떤 것 같아요? 조금?
훨씬 훨씬 좋아졌어요.
그렇지. 이게 잘 돼야 돼요. 그래서 손목이 지금은 제가 운동 알려드리는 거는 손목 안정감도 생기면서 얘네들이 쭉 이렇게 놔주는 연습이거든요.
예. 예. 서로 서로 분리하는.
그치, 맞아, 맞아. 잘 아시네. 자, 분리를 시키면서 지금 힘이 통으로 들어가니까 지금 분리하는 거를 좀 더 그렇게 이제 하시면 아까 저기 안에서 인터뷰 했듯이 원하시는 거 조금 더 하실 수 있거든요.
예. 예.
오늘 운동을 좀 같이 제가 배워봤는데 좀 어떠세요?
약간 해답을 찾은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선생님 만나서 또 빠른 방법 빨라진 것 같아요.
답을 찾으셨어요? 제가 오늘 혼자 하는 것도 알려드렸잖아요.
네.
해보시고 좀 엄지검지 손가락 좀 컨트롤 하면서 본인이 이제 타자라든지 뭐 펜이라든지 이런 거는 좋아지면 연습할 수 있거든요.
예. 예.
희망을 버리지 마시고, 그리고 좀 이제 그거를 주기적으로 저희가 체크를 해드릴 테니까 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정말 뺑소니 사건인데도 그래도 오토바이는 진짜 어떻게 보면 산게 다행이라는 정도로 진짜 두 번 다시는 타고 싶지 않은 게 오토바이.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 촬영 도움 주셔가지고, 예, 감사합니다.
예.